강력한 함포를 이용하면. 잠깐, 저 침입자들은 누구지?
오, 사, 삼, 이, 일.
바젤토.
함대가 괴멸의 강력한 함포를 이용하면. 잠깐, 저 침입자들은 누구지?
죽기 차단.
고통의 광선.
법사 차단.
올가매는 어둠. 저승의 씨앗. 시돌.
기사 차단.
고통의 광선.
죽기 차단. 차단.
High tide.
고통의 광선.
법사 차단.
천포. 치에토.
술사 차단.
올가매는 어둠. 저승의 씨앗. 고통의 광선.
법사 차단.
고통의 광선.
High tide.
밤의 결사대가 기함을 탈취하려고 한다!
죽기 차단. 차단.
죽어라.
갑판을 확보하게! 함선을 잡아당겨!
올가매는 어둠. 심연의 울음소리.
기사 차단. 죽기 차단.
저승의 씨앗. 고통의 광선.
술사 차단.
저기 비행선이 온다. 조심하게. 아군이
High tide.
법사 차단.
아니면
고통의 광선. 심연의 울음소리.
벨레다리의 어둠을 강화했군. 점등원의 축복이 자네를 지켜줄 거야.
저승의 씨앗. 무적. 고통의 광선. 승천. 고통의 광선.
당신을 기다립니다.
저승의 씨앗.
네루비안 놈들 새벽 인도자를 거미줄로 묶어놨어. 거미줄을 해치우고 거미줄을 풀게.
찬란한 빛.
완전히 포위당했군. 맞붙으려면 자네 탈 것을 이용해야겠어.
법사 차단.
올가매는 어둠.
죽기 차단.
High tide.
술사 차단.
사제 차단. 법사 차단. 죽기 차단. 술사 차단.
폭발하는 고치.
쉴 시간이 없네.
기사 차단.
다음 배로 이동하여 승무원들을 처치하게.
올가매는 어둠.
죽기 차단. 술사 차단. 법사 차단.
한 척만 더 확보하면 새벽 인도자호를 되찾을 수 있네.
아라시 폭탄 설치.
죽기 차단. 기사 차단.
심연의 울음소리.
술사 차단. 차단.
High tide.
죽기 차단.
폭발하는 고치.
술사 차단. 법사 차단.
심연의 울음소리.
기사 차단. 죽기 차단. 법사 차단.
High tide.
심연의 울음소리.
술사 차단.
아라시 폭탄 설치.
우린 어둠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 두려워 말라. 어둠에 몸을 맡겨. 밤이 나를 인도한다. 밤이 내게 힘을 준다.
죽기 차단.
흑요석 광선.
경로에서 빠지세요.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치우토 무너지는 밤.
바닥은 피해야죠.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죽기 차단.
밤의 포옹이
당신이 대상입니다.
불타는 어둠. 흑요석 광선.
경로에서 빠지세요.
바닥은 피해야죠.
무너지는 밤.
들여다보자꾸나.
High tide.
어둠이 너희를 축복하리.
당신의 대상입니다.
불타는 어둠.
기사 차단.
흑요석 광선.
경로에서 빠지세요.
정신곳.
바닥은 피해야죠.
무너지는 밤.
이어지리라. 밤의 포옹을 느껴라.
불타는 어둠.
죽기 차단.
흑요석 광선.
경로에서 빠지세요.
High tide.
어둠의 도래.
도망가세요.
어둠이 되리라.
섀도우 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 어서 빠져나오게.
오, 사, 삼, 이, 일.
법사 차단.
바닥은 피해야죠.
무너지는 밤.
들여다보자꾸나. 어둠이 너희를 축복하리.
불타는 어둠. 흑요석 광선.
경로에서 빠지세요.
죽기 차단.
밤의 포옹을 느껴라.
불타는 어둠.
바닥은 피해야죠.
무너지는 밤.
High tide.
흑요석 광선.
경로에서 빠지세요.
죽기 차단.
어둠이 너희를 축복하리.
당신이 대상입니다.
불타는 어둠.
법사 차단.
바닥은 피해야죠.
무너지는 밤. 흑요석 광선.
경로에서 빠지세요.
High tide.
밤의 포옹을 느껴라.
불타는 어둠.
죽기 차단.
바닥은 피해야죠.
무너지는 밤.
이어지리라.
High tide.
흑요석 광선.
경로에서 빠지세요.
어둠의 도래.
영원한 밤이요.
섀도우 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 어서 빠져나오게.
오, 사, 삼, 이, 일.
어둠의 보응이 느껴지는구나.
기사 차단.
놈들을 찾아서 쓰러뜨리든가
죽기 차단.
검은 칼날.
완전한 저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령관을 상대하든가 해야.
축전. 당신에게 올가매는 어둠.
바닥은 피해야죠.
법사 차단.
검은 우박. 승천. 암영방벽.
술사 차단.
검은 칼날.
High tide.
바닥은 피해야죠.
검은 우박.
죽기 차단. 술사 차단. 법사 차단.
무적.
기사 차단.
신성한 불꽃의 교회에 부관이 있네.
검은 칼날.
바닥은
검은
법사 차단.
피해야죠.
우박.
기사 차단. 죽기 차단.
High tide.
검은 칼날.
바닥은 피해야죠.
검은 우박. 검은 칼날. 검은 칼날. 공포를 부르는 격돌.
도망가세요.
High tide.
법사 차단.
암영방벽.
술사 차단.
도망가세요.
공포를 부르는 격돌.
High tide.
축전. 공포를 부르는 격돌.
도망가세요.
High tide.
도망가세요.
공포를 부르는 격돌.
High tide.
우리의 신앙을 더럽힐 생각이었겠지. 자네가 보란듯이 사령관을 약하게 만들었지만 말이야.
고통의 광선.
죽기 차단. 차단.
축전. 치에토. 검은 칼날. 암영 저승의 씨앗.
당신의 대상입니다.
당신의 고통의 광선.
죽기 차단. 술사 차단.
검은 칼날.
High tide.
법사 차단.
저승의 씨앗. 고통의 광선. 축전. 검은 칼날.
전방 시전.
당신의 고통의 광선.
High tide.
전방 시전.
검은 칼날. 죽어라.
법사 차단.
검은 칼날. 암흑의 보주.
구슬 조심.
너머 쉴드.
술사 차단. 죽기 차단.
High tide.
검은 칼날.
법사 차단.
당신에게 암흑의 보주.
구슬 조심.
검은 칼날.
전방 시전.
죽기 차단.
치에토.
법사 차단.
검은 칼날.
술사 차단.
High tide.
암흑의 보주.
죽기 차단.
상급 투명화. 방벽 승천.
법사 차단.
High tide.
축전.
죽기 차단. 술사 차단.
암흑의 보주.
이로써 네루비안의 교두보와 사령관을 모두 약화시켜.
검은 칼날.
전방 시작.
검은 칼날.
High tide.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암흑 부패.
전방 시작.
검은 칼날. 검은 칼날. 검은 칼날.
전방 시작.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암흑 부패. 검은 칼날.
High tide.
내 집에 부관이 나타났네. 어서 해치우게!
검은 칼날.
전방 시작.
검은 칼날. 암흑
광역 데미지
High tide.
부패.
들어옵니다. 전방 시작.
검은 칼날. 암흑
광역 데미지
High tide.
부패.
들어옵니다.
시동.
다행히 딸아이와 아이들은 무사하네. 사령관을 약화시키고 가정도 지켰군. 고맙네.
니놈들 쳐부술 힘은 남아있다.
암흑의 보주. 공포를 부리는 격돌. 암흑 부패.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치유토.
High tide.
그림자 되살리기. 암흑의 보주.
죽기 차단.
눈뽕. 공포를 부리는 격돌.
도망가세요.
술사 차단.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암흑 부패. 죽손.
죽기 차단.
High tide.
암흑의 보주. 공포를 부리는 격돌. 그림자 되살리기. 암흑의 보주.
죽기 차단. 술사 차단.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암흑 부패. 정신고리.
High tide.
공포를 부리는 격돌. 그림자 되살리기. 암흑의 보전.
죽기 차단.
눈뽕.
술사 차단.
공포를 부리는 격돌. 암흑 부패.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승천.
High tide.
암흑의 보주. 공포를 부리는 격돌.
High tide.
그림자 되살리기. 암흑 부패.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죽기 차단.
치유.
기사 차단.
암흑의 보주.
공포를 부리는 격돌. 그림자 되살리기.
용사여, 자네가 메렐다르를 구했네. 나머지 어둠의 무리는 우리가 몰아내겠네. 잠깐, 이런, 새벽 인도자호를 탈환하려고 다시 또 병력을 보냈군.
고통스러운 분출.
밤의 결사대가 새벽 인도자호를 탈취하면 메렐다르는 무방비 상태가 되고 말아.
지원군 인도.
죽기 차단.
축전.
당신에게
고통스러운 분출.
High tide. 법사 차단.
올가매는 어둠. 지원군 인도.
죽기 차단.
고통스러운 분출.
술사 차단.
암영방벽.
기사 차단.
올가매는 어둠. 암영방벽.
죽기 차단.
지원군 인도. 고통스러운 분출. 정신고리.
법사 차단. High tide.
암영방벽.
죽기 차단.
어둠의 이교도들을 쫓아내게. 맙소사.
술사 차단.
바닥은 피해야죠.
거미줄 배출. 몰아치는 산성. 아라시 폭탄.
죽기 차단.
부식성 분사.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치에프. 거미줄 배출.
바닥은 피해야죠.
High tide.
몰아치는 산성. 거미줄 배출.
바닥은 피해야죠.
바젤토. 아라시 폭탄. 부식성 분사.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몰아치는 산성.
High tide.
바닥은 피해야죠.
거미줄 배출.
괴물이 새벽 인도자호에서 벗어났군.
단계 전환.
추격해 신성한 협곡에서 완전히 내쫓아야 하네.
찬란한 빛.
어둠은 곧 죽음과도 같네. 점등원의 죽음이 자네를 지켜줄 걸세.
술사 차단. 죽기 차단.
검은 칼날. 축전. 검은 칼날. 암영방벽.
기사 차단.
암영방벽.
죽기 차단. 술사 차단.
검은 칼날. 산성 분출.
법사 차단.
검은 칼날. 천폭.
죽기 차단. High tide. 기사 차단.
산성 분출.
차단.
산성 분출. 암영방벽. 눈뽕. 산성 분출.
하재 차단.
검은 칼날. 검은 칼날. 산성 분출. 산성 분출. 산성 분출.
High tide.
검은 칼날. 산성 분출. 검은 칼날. 산성 분출. 산성 분출. 산성 분출. 산성 분출. 산성 분출. 산성 분출.
오, 칠,
몰아치는 산성.
차단. High tide.
방적 돌기가닥. 바젤토. 거미줄 배출.
바닥은 피해야죠.
부식성 분사.
들어옵니다.
정신고리.
High tide.
몰아치는 산성. 거미줄 배출.
바닥은 피해야죠.
방적 돌기가닥.
High tide.
부식성 분사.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상처. 거미줄 배출.
바닥은 피해야죠.
몰아치는 산성.
High tide.
방적 돌기가닥. 거미줄 배출.
바닥은 피해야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부식성 분사.
강적 돌기가닥.
High tide.
바닥은 피해야죠.
거미줄 배출. 몰아치는 산성. 부식성 분사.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치우토. 거미줄 배출.
바닥은 피해야죠.
강적 돌기가닥.
High tide.
몰아치는 산성. 거미줄 배출.
바닥은 피해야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부식성 분사. 대마보. 바젤토. 강적 돌기가닥.
High tide.
바닥은 피해야죠.
거미줄 배출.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부식성 분사. 몰아치는 산성.
High tide.